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어, 제가 매, 말씀드리는 메시지 잘 귀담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금요일은 이제 두 가지 공지가 있죠. 첫 번째는 강연의 공지입니다. 어, 많이 여러분들 오늘 시장이 급락이 나와서 많이 걱정이 되실 겁니다. 어, 강연회 때 이제 많은 것들에 대해서 이제 오프라인 교육을 합니다. 예, 강연에 오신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의 역사, 그다음 흘러온 상황들, 그다음에 전략 이런 걸 말씀을 드리고요. 온라인이 강연회가 없기 때문에 오프라인에서 여러분들 만나서 직접적으로 설명해드리고 이해를 쉽게 제가 전략을 짜드립니다. 어, 시간 되시는 분들은 내일은 어, 안양에서 진행을 하고요. 안양에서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어, 안양 상공회에서 진행하고 일요일은 대구 갑니다. 어, 오랜만에 또 대구로 갑니다. 대구에 계신 투자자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어, 많은 저희 전략들 같이 공유해드리고자 하니까요. 많이 오셔서 많이 듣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대구는 열한 시부터예요. 오전에 열한 시, 그 토요일은 한 시 이렇게 진행합니다. 또 하나 내일은 또 제가 어, 서울경제tv 여러분들 종목 상담하러 갑니다. 자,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종목이 이제 답답하신 분들은 어, 꼭 이제 서울경제티비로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예, 상담 신청하시면 어, 채택되는 분들에게 예, 제가 열심히 종목 봐드립니다. 어, 전화 많이 주시고요. 이 두 가지 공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시장은 뭐 말씀드렸겠지만 제가 현금 보유 삼, 사십 퍼센트 가져가자라고 말씀드렸고, 그 이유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급락이 나오거나 조정이 들어올 때 우리가 사자. 근데 결국은 사-, 어, 그 급락이 나오죠. 어, 많이 올라간 건 많이 빠지게 돼 있습니다. 이게 주식의 기본적 원리라 올라간다 빠진다 이거를 여러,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기억하면 되시고요. 그 다음 한번 보세요. 이제 시장이라는 거는 항상 그래요. 이제 수급의 조건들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어, 외국인들은 저번에 얘기했죠. 오늘 외국인들이 오늘 얼마나 팔았냐. 이조 삼천억 팔고 기관은 구천억 팔고 개인들이 삼천이백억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사지 말라고 제가 메시지를 드렸거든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분명히 살 기회가 온다. 그 타점을 잡아야 된다. 이건 지금 보유자 영역의 신규가 매수하는 자리는 좋은 자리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누누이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오늘 또 개인들 들어왔어요. 가장 많이 산 게 여기 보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예요. 그죠? 일조 오천억 정도, 그 다음에 삼성전자. 지금은 타점이 안 나와. 그러니까 여기다 다 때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저번에도 말씀드렸겠지만 외국인들 선물을 매도를 많이 쳤다라고 말씀드렸죠. 방향은 하락이에요. 그러니까 지수를 때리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던지면 얘들은 수익 나는 구조예요. 그 외국인들이. 그래서 선물 매도를 숏베팅을 해놨어요.
숏으로 떨어지는 거에 베팅을 시켜야 하는 게 맞기 때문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개인들 들어오면 때려버려요. 그러면 이제 선물의 수익을 나누는 구조예요. 이런 게 이제 제가 시그널이라고 말씀드렸고, 요게 이제 당분간 이어질 것이다 라는 거고요. 개인들이 이제 계속 들어올 거예요. 그럼 거기다 대고 개인들 매도 물량을 때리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선물에서, 어, 금, 금융투자 여기서 또 일조 천억을 받아줬잖아요. 선물을 방어를 했어요. 외국인들의 선물 포지션을 가지고. 이제 이게 이제 외국인들한테 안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당분간은 이제 매도 포지션이 좀 더, 어, 강하게 들어올 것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어, 하방으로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트레이딩 해야 돼요. 그러면 지수 밴드는 뭐냐라고 했을 때 제가 항상 얘기하죠. 올라간 거 사지 말아라. 그죠? 예, 지수는 여기 이제 우리가 기술적 분석을 볼 때 이십일선을 가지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박스권이라 그랬어요. 어제도 말씀드렸겠지만 사천이백이 무겁다. 밑으로 떨어지죠. 밀리면 이제 삼 호 라인이라 그래요. 삼십오 일선이 이제 한번 잡아주는 라인이에요. 여기가 한 중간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월요일날 이게 깨지가 된다 그러면 밀릴 수 있어요. 그게 이제 갭 뜬 자리. 하단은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삼천오백 라인이에요. 여기 하단 라인까지는 밀릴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보거든요. 깊게 빠지게 되면 뭐 쉬워요. 이런 건 삼성전자 몇, 며칠 빼버리면 이제 삼천팔백까지는 금방 내려와요. 오늘 또 뭐 시세 받겠지만 오늘 삼 점 팔일 퍼센트, 예, 포인트로 얘기하면 백, 아, 백오십구 포인트 빠져버렸잖아요. 그만큼 툭툭툭 빠져요. 여기는, 여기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이쪽 라인에서 끌어당겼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외, 외국인들과 외국인들의 이제 포지션이에요. 이거는 이제 말씀드렸겠지만 자금 자체가 영국하고 그 다음에 아일랜드 자금이 많이 들어왔다라고 말씀드렸고, 이건 이제 떨어진다. 이게 갖고 지는 그런 물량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고, 내려오면 어떤 거 사야 되냐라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주도주가 맞아요. 근데 타점을 잘 잡아야 돼요. 저번에도 말씀드렸겠지만 잘못 사면 마음고생 엄청 많이 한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사는 게 아니다라고 여러분들이 메시지를 많이 드렸죠. 이게 이제 중요한 포지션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하고 판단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주는 메시지를 잘 들으시면 아마 결국은 제 메시지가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예, 저는 이제 이 포지션 자체를, 어, 방향도 같이 보는, 예, 그 다음에 선물 투자를 하기 때문에 방향을 잘 보거든요. 그러니까 방향이라는 건 바로 일어날 수도 있고 나중에 일어날 수 있고 뭐 이럴 수는 있지만 돌아보면 제 방향이 맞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실 때, 어, 제가 살아난 업종과 종목들 다 밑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큰 손실 안 나요. 예, 결국 올라가게 됩니다. 그게 이제 순환 사이클이고, 순환 사이클에 대해서 부-, 말씀 많이 들었어요. 어, 저번부터 얘기했던 게 제약바이오가 강하게 움직일 거다. 이제 다음 주부터 제약바이오 꺼져요. 예, 짧게, 짧거든요. 왜 그러냐면 주도 업종이 아니기 때문에, 어, 다음 주는 또 제약바이오 빠진단 말이에요. 이번 주 강하게 움직였고, 셀트리온 한 파동이 세게 나왔잖아요. 이거는 이제 팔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제 주도 섹터가 이제 다음 주에 또 바뀔 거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내수 쪽으로 돌았어요. 이제 내수라고 하면 뭐 백화점 관련주, 유통 관련주 이쪽으로 좀 돌아와 있거든요. 어, 백화점 관련주, 그 다음에 이제 이마트나 유통 관련주들, 뭐 현대백화점도 말했고요. 현대백화점, 이게 이제 이제 내수라고 그러죠. 현대백화점, 그 다음에 어제 얘기했던 이마트, 오늘 시장 잘 견디고 있죠. 그 다음에 롯데쇼핑, 예, 이런 것도 말씀드렸죠. 예. 롯데쇼핑 이런 것들 이제 이 내수로 돈다는 얘기예요. 이제 방어주의 성격의 종목들이 움직여요. 롯데쇼핑 움직이죠. 신세계 말씀드렸죠. 신세계도 많이 움직였죠. 예. 이런 쪽으로 이제 움직일 수 있어요. 내수 쪽으로 돌아가는 애들. 그 다음에 편의점 관련주, 지에스 리테일 이런 것들이 이제 다음 그 업종에서 움직일 수 있어요. 이게 이제 경기 방어라고 해요. 그러니까 케이티앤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움직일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빨리빨리 내야 돼요. 어, 이쪽으로 좀 돌아요. 그 다음에 아모레퍼시픽. 못 올라갔던 애들하고 말씀드렸죠. 이런 애들. 오늘 참 잘 버티고 있죠. 이런 애들이 순환매가 탈 확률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그 화장품 관련주도 한번 돌 수 있어요. 왜 그러면 그동안 못 올라간 업종이기 때문에 한 바퀴 돌 수 있다라는 것들 우리가 봐야 돼요. 그게 이제 종목이 순환매라 그래요. 그러니까 다음 시즌에는 이제 종목이 순환매가 빨리 돌아요. 그래서 어, 제약바이오는 이제 다음 주 정도면 조정이 짧게 이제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제약바이오로 보는 게 아니라 그동안 못 올라갔다는 화장품 관련주들 있죠. 실리콘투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이런 것들로 이제 돌아가요. 그동안 못 올라 움직였던 거잖아요. 이런 것들 움직이고요. 그다음에 또한 이제 통신 관련주 말했죠. 케이티, 예, 케이티, 그 다음에 이제 엘지 유 플러스 이런 거로 들 빠지잖아요. 이게 플러스 나왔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텔레콤 이게 이제 정통적인 내수라 그래요. 이런 애들이 다음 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들 좀 기억하시면 좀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유통 관련주들, 이제 국내에서 소비 소진이 되는 것들, 이런 것들 우리가 잘 어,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도주라고 얘기했죠. 삼성전기, 엘지이노텍, 뭐 에스케이씨, 그 다음에 네이버, 카카오는 십이월 달까지 홀딩해서 가자. 얘가 아직까지 메리트가 있는 게 가격대예요. 이 가격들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도까지 보는 전략을 쓰면 되고요. 당분간 조정이 들어와요. 어, 현금 삼십 퍼센트는 어, 여전히 유지입니다. 예, 유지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매번 말씀드리겠지만 보유자의 영역이지 신규자의 영역이 아니다. 그 영역이 나오면 제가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제 메시지 잘 들으시고 잘 판단하시면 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좋은 타점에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나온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강연회와 그 서울경제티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려운 시장, 아, 오늘 견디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주식이라는 거는 뭐 떨어질 때가 있으면 오를 때 있습니다. 또 올라가면 또 떨어지게 되고 떨어지면 올라가게 됩니다. 이 시간을 잘 같이 견뎌내시면 좋은 기회가 오고 또 좋은 상황들이 오니까 여러분들 오늘 빠졌다고, 하루 빠졌다고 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조금 더 조정을 줄 수 있으니 이거는 아름다운 조정이다라고 생각하고 좋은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에너지 넣어드릴게요. 결국을 팍팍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식 정보를 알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누르신 후 종 모양을 눌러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의 성투를 돕겠습니다.